네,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요, 어, MEXC 거래소에서 하는 엠데이라는, 에, 어, 쉽게 말하면은 추첨을 통한 그 신규 상장 코인을 airdrop 받는 건데요. 엠이, 엠엑스 코인을 가지고 있으면, 어, LITHO 토큰을 airdrop 받는 것입니다. 어, 이 엠데이에 에, 응모를 해서 손해본 사람들은 없고요. 항상 약 십오만 원에서 또 운이 좋으면 이삼십만 원까지 수익이 나는, 어떻게 보면, 음, 아주 맛깔나는 airdrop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MEXC, 어, 글로벌에 가입이 안 돼 있다면 이번 기회에 MEXC 거래소에, 어, 가입, 신규 가입을 하면서 요 LITHO 토큰 airdrop에도 한번, 어, 도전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까다로운 부분이 아니고 너무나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세부, 세부 사항들을 보게 되면요. 음, 엠엑스 코인 한 개로 지금 여러분들이 티켓 한 장을, 어, 엠엑스 코인을 하나 가지고 있어서 만약에 airdrop에 당첨이 돼서, 어, 교환을 받는다 그러면 이백 개의 LITHO 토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토큰이 아, 오월 칠일 날 상장이 되면은 그것을, 어, 상장할 때, 에, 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자격 조건은요, MEXC 계정에 가입을 하고요, 케이와이씨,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를 하면 됩니다. 예, 계정 등록하는 방법, 뭐 한글화 지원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가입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 영문으로 돼 있다면 여기 언어 선택에서 한국어로 선택을 하면 자세하게, 아, 한국어 변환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하는데 어려움이 없고요. 음, 케이와이씨 인증도 가급적이면 여권으로 하시면, 어, 빠른 시간 안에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현물 거래량이 삼십 달러니까요. 음, 약 한 사만 이천 원 정도 되겠죠. 사만 원 정도 되나요? 천이백 원씩 하면은 삼만 원, 삼, 어, 삼이육 하면 삼만 육천 원이네요. 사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누구나, 어, 계정 등록하고 인증 완료하고, 어, 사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이 airdrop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추천한 사람이나 추천받는 사람들 두 사람 모두에게, 에, 티켓 한 장을 받는다고 하니까, 음, 만약에 참여하셔서, 음, 당첨이 된다면 굉장히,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업비트에서, 어, 간단하게, 에, 트론이라든지 티알엑스, 엑스알피를 구매를 해서 MEXC 거래소로 보낸 다음에 유에스디티 달러로 어, 교환만 해놓으면 일단 어, 티켓 한 장의 어, 자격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추천인의 수에 따라서 이렇게 받는 부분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월 육일, 오월 육일 쉽게 말하면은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클레임을 해, 신청해 줘야 되고요. 추첨에 참여한 것을 신청을 해 줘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시간만큼은 잊-, 잊지 마시고 유에스디티 달러로 변환해서 갖고 계시다가, 어, 현물 거래량에 그냥 여러분들 자산을 갖고 계시면 됩니다. 자산을 갖고 계시다가 오월 육일 열두 시부터, 어, 일곱 시까지 이것을, 어, 즉시 추첨 참여에 나도 참여하겠다라고 응모를 클레임을 하시면 됩니다. 예, 가지고 계시다가, 어, 여기 클레임 하기 전에 엠이, 엠엑스 코인으로, 어, 다시 엠엑스 코인을 구입하셔도 되고요. 어, 제 생각에는, 어, 유에스디티 달러로, 어, 교환하자마자 거래를 통해서 엠엑스 코인을, 어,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냥 거래소에서, 예, 엠엑스 코인을 여기 그냥 바로, 어, 들어가셔서 거래, 거래하기 들어가셔서 바로, 어, 유에스디티 달러로 엠엑스 코인을 사시는 것을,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죠. 네. 여기서, 어, 바로 이렇게 가지고 계신 유에스디티 달러로 전, 소-, 전부 이렇게 엠엑스를 구입하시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셔서, 어, 그 시간 되기 전에 M-day, 예, 여기 M-day 오월 육일 열두 시 시작되기 전에 엠엑스 코인을 뭐 하셔도 되고, 미리 유에스디티 달러를, 어, 엠엑스 코인을 사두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해서, 어, 추첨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어, 거래는 오월 칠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월 칠일, 예. 여기 나오죠. 어, 티켓 클레임 시간은 오월 육일 열두 시부터 일곱 시니까 한국 시간으로 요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거래는 오월 칠일 날, 어, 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칠일 날 되는, 요 칠일 날 한 시에 되죠. 오월 칠일, 어, 한 시에 상장을 하니까 요거 기억하셨다가 한 시 좀 넘어서 여러분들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된 가격에 받은 이 LITHO 토큰을 매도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간단하게, 어, 또 추첨이 안 되더라도, 어, 참여사항이 또, 어, 있으니까 나머지 토큰, 어, 현물 지갑에 LITHO 토큰 교환할 수 있는 엠엑스가 있는지도 한번 확인하시고, 일 엠엑스가 지금 이 점 삼 달러, 사 달러 정도 가거든요. 약 삼천 원이 안 되는 금, 금액입니다. 예, 굉장히 소량의 금액으로 여러분들, 어, 이벤트 airdrop에, 어, LITHO 토큰 airdrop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추가 혜택은 또 뭐, 어, 선물을 이렇게 개통만 하면, 선물 계정 개통만 하면, 이곳을 통해서 개통만 하면 십 달러의 또 선물 체험금도 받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참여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 업비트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죠? 업비트에서, 어, 리플을 갖고 있으면 리플을, 어, 약 사만 원 정도, 그냥 한 오십이 개 정도 되네요. 지금 가격이, 어, 칠백구십일 원 이 원인데 한 오십이 개 정도 하면은 한 사만 원 돈이 됩니다. 요것을, 에, 출금 신청을 하셔서, 예, 출금 신청서 확인하면 이렇게, 어, 받는 사람 주소, 어, 입력하라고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어, 자산에서, 어, 자산 계정 들어가시고, 계정에서 여기 소액 자산 숨기기 요 체크돼 있으면 해제를 하시고, 여기다가 엑스알피, 엑스알피라고, 어, 입력하시면 엑스알피가 나오죠. 요 엑스알피 입금 누르시고, 예, 요 엑스알피 입금을, 어, 만약에 이제 요, 요 엑스알피 입금 네트워크 확인하시고, 총 금액이라든지 엑스알피 거래하기, 이제 지금 이제 입금이니까 여기 해당 위험을 알고 있음 누르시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엑스알피 입금 보안, 입금 주소가 생성이 됩니다. 요 복사하셔서 메모도 확실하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요거 입금하셔서 업비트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고, 그리고 끝에 이십사 엠피 투인지 맞는지, 어, 여기 이십사 엠피 투 요거 맞는지, 그 다음에 앞자리가 또 알에스 투 디 맞는지, 또 알에스 투 디 맞는지 확인하시고, 앞자리 뒷자리 확인하시고, 어, 태그 반드시 여기, 어, 태그 요거 있죠. 요거 태그 메모 요거 복사하셔서, 음, 업비트에다가 요거까지 입력하신 다음에, 예, 아래 출금 확인합니다 라고 해서 출금 신청 누르시면 이제 카카오 아니오 누르시고 카카오페이 인증하기 누르시면 인증이 되면서 이 엠이엑스씨로, 어, 여기 입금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산 계정에 엑스알피가 들어와 있으면 그 엑스알피를 어, 가령 엑스알피를 이렇게 엠엑스 거래하러 가기, 그래서 거래하러 가기 이렇게 선택하시면 여기 엑스알피 대 유에스디티로 나올 겁니다. 그럼 요거 클릭하셔서 가시고 연결이 되시면 여기 매도하는 부분이 있죠. 어, 매도하는 부분에 받은 엑스알피 모두를 예, 매도량 해가지고 이렇게 전체를 매도를 하겠다 선택하시고, 뭐 시장가면 시장가 주문으로 하시고 이렇게 전체를 하셔서 매도하면은 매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의 잔고에는 어, 유에스디티, 요 유에스디티 달러로 엑스알피가 변환되어 있는, 유에스디티 달러로 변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월 육일, 예, 오월 육일, 예, 여기 열, 여기 시간 나오죠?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클레임, 아까 말씀드린 요 클레임 하는, 클레임을 엠데이에서 이렇게 클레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려드렸으니까요. 예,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한번 이번 기회에 MEXC 거래하셔서, 어, 링크 따라서 거래하셔서 또 airdrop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airdrop 링크는 영상 하단에 기록해 놓겠습니다. 이상 몽키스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